오늘 아침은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읽고 묵상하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 말씀의 내용은 성령님의 영감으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서로 위로하고 성령님과 지속적으로 교제하며 같은 마음과 같은 사랑으로 서로 협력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지체를 자신보다 낮게 여기며 자신의 유익만 생각하지 말고 다른 지체들의 유익도 생각하라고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빌립보서 2장 1절 말씀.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에게 무슨 격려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님의 무슨 교제나 무슨 동정심과 자비가 있거든 여러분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이 되어서 내 기쁨이 넘치게 해 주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자기보다 서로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아멘. 두 번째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 말씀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등하신 하나님이심에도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자신을 비워 성육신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하나님 아버지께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라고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아멘. 세 번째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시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시인하여 믿게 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신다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빌립보서 2장 9절 말씀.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분에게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아멘. 마지막 네 번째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14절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교회 성도들 안에 소원을 두고 이루어 가시는 섭리하시는 은혜를 믿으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거룩한 구원 곧 성화를 이루어가라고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말씀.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언제나 순종한 것처럼 내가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이 내가 없을 때에도 더욱더 순종하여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셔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을 염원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불평과 시비를 하지 말고 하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시면서 성육신으로 오셔서 아버지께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깊이 묵상하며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거룩한 구원 곧 성화를 이루어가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